치아에 금이 가게 됐을 때는 이제 증상을 좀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약간 아프신 경우라면 금 가서 부서지는 형태를 안 부서지게 만들어줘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벌어지는 걸 안 벌어지게 만들어주는 테두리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크라운 치료를 통해서 치아가 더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치료가 일반적이고요. 아무 증상도 없는 미약한 금이라면 그냥 지켜보기도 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었다 안 들었다 하는 정도에는 크라운 치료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. 혹은 찡하게 찌릿한 느낌이 좀 오래가고 시린 느낌도 심하고 아픈 통증이 생긴 지도 좀 오래됐다, 몇 달 동안 진행이 됐는데 그동안 바빠서 못 왔다, 이런 경우라면 신경치료를 하고 치아를 씌워볼 수 있는데요. 신경치료를 실제로 들어갔을 때 생각보다 균열이 심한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요. 너무 심한 균열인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진행하지 못하고 뿌리까지 금이 갔다라고 판단이 돼서 아예 발치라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. 그 중간의 단계여서 신경치료가 진행 가능한 경우라면 신경치료를 하고 치아를 크라운 치료를 해서 더 이상 깨지지 않도록 보존을 시켜보는 방법이 있어요. 하지만 단계가 진행될수록 많이 아파서 온 경우라면 치아의 균열이 뿌리 쪽까지 많이 이어져서 씌워 놓더라도 아파지는 경우들이 많고요. 신경치료를 하고 씌워 놓더라도 결국에는 뿌리 안쪽까지 염증이 더 심해져서 나중엔 얼마 쓰지 못하고 임플란트로 넘어가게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균열이 있고 뭔가 씹을 때 불편한 느낌이 든다면 조기에 치과에 와서 이제 일이 더 문제가 커지기 전에 조기에 치료를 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